여기에 염산이 있습니다. 염산은 HCl, hydrochloric acid, hydrogen chloride고요. 물에 녹으면 완전히 이온화해서 H 플러스와 Cl- 로 이온화됩니다. 대표적인 강산이죠. 오른쪽에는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입니다. NaOH. NaOH도 강염기이기 때문에 물에 녹으면 완전하게 이온화돼서 Na 플러스와 OH 마이너스, 그래서 sodium hydroxide입니다. 이 두 용액을 반응시키면 중화 반응이 일어나는데, 이거를 우리가 확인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죠. 뭐 온도도 확인할 수 있고요. 뭐 pH를 확인할 수 있는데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두 용액 다 무색 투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반응이라는 걸 관찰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만능지시약을 좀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먼저 염산의 경우에는 붉은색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죠. 지시약을 소량 넣어야 되지만 반응 관찰을 위해서 조금 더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 이번엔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인데요. 이 경우에는 보랏빛이 나타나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자, 지시약이 층을 이루고 있는 것도 특이한데요. 자, 염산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붉은색 나타내고 있고요. 즉 지시약이 이제 물에 비해서 밀도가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수산화나트륨 수용액도 위쪽에 지시약이 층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지시약을 우선 잘 저어보겠습니다. 자, 붉은색이 나타나고 있고요. 이번에는 수산화나트륨 보랏빛이 나타납니다. 지시약마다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이 실험에서는 이제 만능 지시약을 사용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자, 반응 관찰을 좀 눈곱 실린더는 원래 측정용으로 사용하는 거지만 반응 관찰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눈곱 실린더에 먼저 수산화나트륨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넣겠습니다. 한 40ml 정도 넣었습니다. 자, 이번엔 염산을 넣어보겠습니다. 자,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. 자, 중간에 색깔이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죠. 자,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.
자, 중간에서 이게 용액이 퍼져나가면서 반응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. 좀 더 넣어볼까요? 자, 서서히 반응이 일어나고 있고요. 원래 중화 반응은 매우 빠른 반응입니다. 근데 이제 용액이 퍼져나가는 이제 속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히 퍼져나가고 있고요. 강제로 섞어주지 않는다면 좀 시간이 더 걸려서 반응이 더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염산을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. 염산의 농도가 좀 더 진했던 것 같습니다. 가장 밑에 쪽에는 푸른색이 나타나고 있죠. 이것으로 대략적으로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이 염산보다는 밀도가 좀 더 크구나 알 수 있고요. 투명한 상태에서 반응시키면 우리가 정확하게 반응을 했는지를 확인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지시약을 넣어서 우리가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